팀의 무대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 활동하고 있는 벨리댄스 팀들이 많은데요. 어, 이번 팀은 한국아샤댄스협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춤 동호회로서 위댄스 캠프에 벨리 장르가 없는 것이 아쉬워서 참여한 팀이라고 합니다. 오늘 무대에서 과거 인기 드라마 역적 오에스티인 상사화라는 곡으로 신나는 드럼과 함께 아름다운 벨리댄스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자, 서대문구 생활예술동아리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샤 벨리댄스 팀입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바람이 많이 불어서 화려하네요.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고운 얼굴 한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 사랑이 왜 이리 아픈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하얀 손 한 번을 못 잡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 기다리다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 봄이 오는데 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